사도행전은 두 사람을 중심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베드로가 주인공으로 사역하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이끌었습니다. 베드로는 헤롯에 의해 투옥되었다가 천사의 도움으로 옥에서 나왔습니다. 베드로는 마가 요한의 어머니 집으로 가서 자신을 위해 기도하던 성도들을 만나 자신이 어떻게 옥에서 나오게 되었는지 들려주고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전하라 하고 박해를 피해 다른 곳으로 떠났습니다. 이후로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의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어디로 가서 무슨 일을 했을까요? 베드로전서 서문을 보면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는 베드로의 편지를 통해 베드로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등지에서 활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일어났을 때 소아시아 지역으로 흩어진 성도들을 대상으로 사역했습니다. 이때 바울에게 버림받은 마가는 헬라어에 서툰 베드로를 도와 설교 통역을 했고 베드로는 마가를 아들처럼 사랑했습니다. 베드로는 마가와 함께 소아시아 지역을 두루 다니며 사역했고 마지막에는 로마까지 가서 사역하다가 로마에서 순교했습니다. 마가복음은 베드로가 로마에 있을 때 기록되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클레멘트에 의하면 마가복음은 네로 황제 통치 시기에 베드로의 설교를 통역하던 마가가 박해에 직면한 로마 그리스도인들의 요청에 응하여 기록했습니다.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은 매우 현장감 있고 사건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베드로의 증언을 마가가 그대로 받아 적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가복음은 마가가 기록자이지만 그 내용은 베드로에게서 나왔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어부였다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박해로 인해 예루살렘을 떠나 소아시아 지역으로 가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을 한 번도 벗어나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초기에 베드로는 유대인을 위한 사도로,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사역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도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루살렘의 벽을 넘어 세계를 무대로 일했습니다. 누구에게나 편견은 있습니다. 이것은 절대로 안 돼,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박해의 위기를 선교 영역을 확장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학식 등 여러모로 부족한 베드로였지만 성령의 능력으로 자신의 한계 상황을 극복하고 가로막힌 벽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벽을 넘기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도전하기보다는 할 수 없는 이유와 핑계를 대기에 바쁩니다. 나이가 많아서, 돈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라며 안 된다는 생각을 앞세웁니다. 이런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멀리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능력을 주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도전하여 한계를 극복하고 더 멀리 나아가기 원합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는 믿음으로 벽을 넘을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